전북 순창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지역 특산품인 순창 고추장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공격적인 스포츠 마케팅에 주력하면서 매년 전국 단위 스포츠 대회를 유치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각종 대회와 전지훈련으로 많은 인원이 순창군에 체류하면서 지역 상권이 활력을 되찾아 지역 경제에 큰 힘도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로 대부분의 경기가 연기 또는 취소되는 등 어려움을 겪었지만 군은 직접 스포츠 마케팅 자체 방역단을 꾸려 경기장 곳곳을 철저히 소독해 지난해에만 유소년 야구대회 등 전국 규모의 스포츠 대회 24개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스포츠 불모지였던 순창군은 공설운동장, 팔덕 다용도 보조구장, 생활체육운동장, 국민체육센터 등의 스포츠 인프라 구축과 더불어 야구장, 축구장, 승마장, 롤러스케이트장 등의 다양한 체육시설을 갖춰 스포츠 메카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공설운동장은 실내 다목적 구장을 포함해 테니스장 12개 면을 갖추고 있으며 주변에 풋살장과 족구장 등이 설치돼 있어 순창국제주니어 선수권대회, 코리아컵 국제정구대회 등 각종 대회를 꾸준히 유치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 전국대학 소프트테니스 추계연맹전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순창군에서 열렸습니다. 순창군과 대한소프트테니스협회의 후원으로 한국대학 소프트테니스연맹이 주최해 참가 자격은 올해 선수 등록을 한 대학교 재학생입니다. 전국의 대학들이 참여해 단식, 복식, 혼합복식, 단체전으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ITF 순창국제주니어 테니스 대회도 매년 공설운동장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3월 말 국제테니스연맹과 대한테니스협회가 주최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 16세 이상부터 18세 이하 세계 각국의 주니어 테니스 선수들이 경기에 참가해왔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외국 선수들을 제외한 국내 선수들로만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순창군은 지속적인 스포츠 대회 유치를 위해 각 종목 단체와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맺는 것은 물론 스포츠 마케팅팀의 전문적인 시설 관리로 최상의 경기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순창군 체육회는 군내 체육시설 및 관련 단체 현황, 각종 체육 관련 영상 등을 홈페이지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내 체육시설에 관한 모든 정보 제공은 물론 홈페이지를 통해 원하는 날짜에 맞춰 체육시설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은 전국의 스포츠 선수단 및 동호인들의 체육시설 이용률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마케팅 어워드 코리아는 국내 최초 스포츠 마케팅 전문 시상식으로 국내 스포츠 마케팅 시장의 가치 제고와 성장 촉진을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순창군은 대한민국 스포츠 산업 및 스포츠 마케팅 발전에 공로한 사실을 인정받아 제6회 스포츠 마케팅 어워드 2020에서 본상을 수상하며 스포츠 메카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졌습니다.